정말 괜찮아. 선물은 딱 이 정도면 돼. 비싼 건 질색이야. 차라리 그 돈으로 평소에 우리 데이트할 때 쓰는 게 더 낫지. 나 혼자만 좋은 거보단 우리 둘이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더 좋거든. 아무리 그래도 인형은 뭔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? 너무 급하게 고르느라 경황이 없었더라. 음... 이거 선물이야. 어제 돌아가는 길에 하나 샀어. 귀엽게 생긴 게 왠지 너 닮았더라고. 이걸로 우리 사이에 커플 인형이 됐으니까 의미는 생긴 거지? 의미란 건 원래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가는 거니까. 이번엔 겨를이 없어서 인형이었지만 다음번엔 꼭 멋지게 준비하겠다고? <laughs> 괜찮대도 네가 주는 거라면 꽃 한 송이라도 좋으니까.